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로 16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아멘. 여섯째 천사가 진노의 대접을 쏟으니까요, 이번에는 큰 강 유브라데가 말랐대요. 그런데 그 마른 것이 사람들이 물을 마실 수 없게 하기 위해 마른 게 아니라 전쟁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동방에서부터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다. 유브라데로 막혀서 오기 힘든 그런 상황을 쉽게 올 수 있게 만들었다. 그런 의미예요. 근데 사실 유브라데가 있다고 해서 동방에서 군대가 못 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어쨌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이 여섯째 천사가 대접을 쏟았을 때 나타난 일은 한마디로 전쟁 준비예요. 전쟁이 일어나기 위한 분위기와 모든 여건들이 조성되는 그것을 얘기해요. 실제적으로 어떤 고통스럽게 만드는 재앙이 일어났다기보다는 전쟁의 준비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얘기해요. 그리고 일곱째 천사의 대접이 쏟아지기 전에 그 전쟁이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그냥 모이는 거지요. 13절을 보니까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더라. 개구리같이 더러운 영, 그런 영이 용의 입, 사단이죠. 짐승의 입, 이것도 역시 사단의 그 지배를 받고 사단의 어떤 세력을 상징하는 거지요. 거짓 선지자의 입, 사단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또 거짓된 자들의 입이지요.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그러니까 마지막 전쟁을 위해서 왕들을 모으고 충동질하고 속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속임수와 그 충동질과 이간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왕들이 전쟁을 하기 위해 모이게 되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전쟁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깨어 있어라, 부끄럽게 되지 말아라, 이 얘기가 갑자기 삽입이 됐어요. 그리고서 다시 전쟁 얘기를 합니다. 16절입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전쟁하려는 왕들을 아마겟돈으로 모은다는 거예요. 이 아마겟돈이라는 지명은 없어요. 근데 많은 학자들이 이제 추측을 하는 거죠. 아마겟돈은 아마도 하르라는, 그러니까 산이라는 뜻의 단어예요. 하르와 메깃돈, 그러니까 므깃도, 성경의 므깃도로 우린 번역해놓은 메깃돈이라는 단어의 합성어, 그러니까 하르메깃돈, 그것이 이제 헬라식으로 말해서 아마겟돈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므깃도의 산, 그런 뜻이다 라고 많은 학자들이 생각해요. 더군다나 이 므깃도라는 곳은 큰 전쟁이 여러 차례 일어났던 아주 전략적인 요충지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므깃도라는 곳은 산이 아니에요. 그 므깃도의 산, 산이 아닌데 므깃도의 산, 이게 좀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마겟돈이란 말이 그 실제적인 지명이라기보다는 상징적인 표현일 것이다 라고 많은 학자들이 해석을 하고 있고, 저도 그 말이 옳다고 생각을 해요. 므깃도의 산, 므깃도에서 가까운 산 중에 갈멜산이라는 유명한 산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지요? 초신자라면 몰라도 많은 사람들이 갈멜산의 이름을 들어봤을 거예요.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과 대적했던, 그래서 승리를 거뒀던 산, 그곳이 바로 갈멜산입니다. 갈멜산이 므깃도 근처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마겟돈이라는 것이 갈멜산을 가리킨다라는 해석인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아마겟돈 전쟁과 이 갈멜산에서의 그 엘리야의 사건, 그 열왕기상 18장에 나오는 사건하고 상당히 유사한 점들이 발견되게 됩니다. 열왕기상 18장에서는 엘리야가 사람들을 모아요. 아합 보고 모든 백성들 모이라고 하고, 또 당신 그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다 모으라고 하십시오. 거기서 정말 하나님이 참 신인지 바알이 진짜 신인지 결판을 냅시다. 그렇게 해서 그 엘리야가 모든 사람을 모읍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도 다 불러 모으지요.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위한 제단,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 두 제단을 쌓아놓고 어느 제단에 불이 내리는지, 불을 내리는 그 신이 참 하나님이다 하고 대결을 하지요.
엘리야는 구경하고 처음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만 하루 종일 부르짖고 자기 몸을 상처내고 여러 가지를 하지만 불이 내릴 리가 있나요? 가짜 신인데. 이제 끝날 때쯤 돼서 엘리야가 드디어 기도를 합니다. 기도하전에 아예 제단 위에 물까지 부어요. 주변에 도랑도 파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어서 그 제단을 다 사르고 그 도랑에 있는 물까지도 싹 증발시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그것을 보고 백성들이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다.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시다 고백을 하면서 엘리야의 명을 따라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지요. 이 대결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세력과 하나님을 반대한 세력의 전쟁, 이것은 아주 절묘한 그 대조를 이루는 거지요. 그래서 이 아마겟돈이라는 건 사실 갈멜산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표현이다. 그리고 갈멜산의 대결을 연상시키는 그런 표현이다. 영적인 대결이고 영적인 전쟁이었지요. 그게 아마 이 아마겟돈 전쟁도 실제적인 전쟁이라기보다는 영적인 큰 전쟁, 물론 실제적인 전쟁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런 것을 상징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요, 이 전쟁 얘기를 하다가 중간에 아까 삽입됐던 15절이 뭐였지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과 그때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지요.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15절로 인해서 이것이 영적 전쟁임을 더 확실하게 드러내는 거예요. 15절은 깨어 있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마지막 때가 어떻게 임할지 모르니까 깨어 있어라. 만약에 이게 진짜 실제적인 전쟁이라면 여기 삽입돼야 될 말은 뭐 어디로 피해라, 아니면 뭐 무장을 해라, 뭐 이런 쪽의 얘기가 나왔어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깨어 있으란 얘기예요. 부끄럽게 살지 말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결하게 살란 말을 하고 있어요. 영적 전쟁에 대한 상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깨어 있으라고 하면서 여기서 강조하는 게 뭐예요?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말아라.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이중적인 삶을 살아요. 교회에 나와서는 정말 거룩하게 기도하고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사회에 가서는 대충 하면서 좀 부끄러운, 하나님 믿는 사람보다 부끄러운 행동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도둑같이 임할 때에 그 부끄러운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을 맞이하게 된다면 정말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부끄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순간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하고 기도할 때뿐만 아니라 집에서 잠을 자기 전에도, 잠을 잘 때에도, 밥을 먹을 때에도, 직장에서 일을 할 때에도 그 모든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부끄럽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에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시간에도, 내가 즐기는 시간에도, 일하는 시간에도 모든 순간순간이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최후의 전쟁, 이 최후의 전쟁이 실제적인 전쟁이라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사탄의 세력과의 싸움인 것을 압니다. 주님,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만, 기도할 때만, 예배 드릴 때만, 찬송 부를 때만 부끄럽지 않고 주님 앞에 정결한 마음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직장에서, 쉴 때에도 그 모든 순간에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는 상태에서 주님을 맞이하기 원합니다. 그러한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늘 깨어있는 것 불가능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깨어있기 원하오니 붙들어 주셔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